자, 오늘은 이제 포트와 사설아이피 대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어디 프로젝트에 투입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회사에 취업을 해가지고 뭐 IP 설정하세요 뭐 이런 <laughs> 얘기를 듣고 이제 IP를 이제 설정을 하실 텐데, 뭐 우리가 처음 이제 뭐 프로젝트에 투입되거나 뭐 이럴 때도 이제 포트하고 사설아이피 뭐 이런 것들을 좀 알아야 되긴 하지만, 우리가 이제 개발할 때도 뭐 frontend든 백엔드든 상관없이 포트와 이제 IP를 이제 어떻게 세팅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개발 환경이라든지 운영 환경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뭐 IP를 이제 회사, 이제 뭐 프로젝트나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은 내 맘대로 설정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IP가 뭔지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netmask, 여기 또 뭔지 또 알아야 되고, 또 뭐 NAT니 뭐 몇 가지 좀 있습니다. 포트 포워딩이니 이런 우리가 이제 애플리케이션 개발하면서 알아야 될 부분들이 결국에는 좀 운영까지 가면서 이제 그런 지식들이 좀 조금 더 있어야 운영 개발, 배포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니까요. 한번 차근차근 보시도록 하시죠. 자, 우선 공인 IP와 사설 IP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인 IP는 이제 외부에 공개되어 있는 IP죠. 그러니까 외부에서 내 IP를 알면은 내 서버, 내 컴퓨터로 이제 들어올 수 있는 IP고, 이 공인 IP는 전 세계적으로 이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IP4 기준입니다. IP, 요즘은 IP 버전 6도 있긴 하지만 일단 4 버전 기준으로 해서 그 IP, 공인 IP가 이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외부로 이제 공개할 필요가 없는 그런 IP들을 요 표준 만드는 사람들이 이제 사설 IP라고 해가지고 내부 네트워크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IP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 영역 대역대가 있는데, 이제 크게 이제 ABC 클래스라고 뭐 얘기를 하긴 하는데, 뭐 그런 건 저는 잘 모르겠고요. <laughs> 네트워크 전문가 아니니까. 요거는 그냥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두세요. 뭐냐? 첫 번째, 가장 범위가 넓은 거 10.0.0.0대. 여기서부터 10.255, 255, 25 뭐 이렇게 가는 게 있고요. 요게 이제 범위가 제일 넓어요. 이게 우리가 그 VirtualBox 있죠. 윈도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가상 리눅스라든지 뭐 이런 걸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VirtualBox로 뭔가 우분투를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면은 디폴트 IP가 아마 10번대로 세팅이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궁금하신 분은 직접 한번 <laughs> 세팅해 보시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 이제 그 사용이 되는 사설아이피 대역이 뭐냐면 172.16.0.0부터 172.32, 32가 아니고 31입니다. 예, 31, 255, 255. 네, 이렇게 요 범위. 요게 가장 많이 사용이 되죠. 뭐 대기업들 프로젝트에 이제 투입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제 공공기관, 좀 큰 공공기관 쪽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게 되면은 IP를 이렇게 이렇게 세팅을 하세요 라고 해서 이제 IP를 받아서 여러분들이 한번 봐보세요. 봐보면은 요 172 하고 17231 사이에 IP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 이건 뭐 반드시 외워야죠. 뭐 방법이 없습니다. <laughs> 192.168.0.0부터 192.168.255.255까지. 그래서 192.168 영역, 예, 요 영역이 우리가 뭐 공유기를 설정을 한다던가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뭐 IP 타임 공유기를 이제 세팅을 하면 보통 공유기가 192.168.1.0인가 0.1인가 뭐 이렇게 세팅이 아마 돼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192.168로 시작하는 것은 내 맘대로 IP를 세팅을 할 수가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통 회사에서 큰 규모의 회사에서는 이제 172 요 영역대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정이나 아니면 조그만 회사 같은 경우에는 한 요 정도로, 보통 조그만 회사는 이제 네트워크 전문가가 없다 보니까 <laughs> 공유기 세팅되어 있는 상태로 사용하시다 보면은 192.168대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IP 대역은 이제 회사 내부에서 회사 내부의 네트워크 관리자에 의해서 관리가 되는 부분이라서 뭐 네트워크 관리자 마음대로 요 영역대를 이용을 해서 IP를 세팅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아까 내부 네트워크에서만 사설 IP가 쓸 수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요 NAT라는 기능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10.0.0.1은 여기 사설 IP잖아요. 아까 우리가 보셨듯이 10.252525 요 영역대 같은 경우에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인터넷을 하려면 공인 IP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공인 IP는 이제 앞쪽에 하나만 두고 이렇게 포트를 이용을 해서 얘가 이 공인 IP의 5001번 포트를 이용을 해서 밖이랑 통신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기술이 뭐 정확하게 알 필요는 없지만은 NAT다. 이런 것 정도는 좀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내가 이제 사설 IP로 10.0.0.2를 할당을 받았어. 받았는데 밖에 인터넷이랑 이렇게 인터넷이랑 이렇게 통신을 하고 싶어. 통신을 하고 싶은데 통신을 하려면은 얘는 사설이라서 direct로 접근이 안 돼요. 그러면은 이제 얘가 인터넷을 가려면은 공인 IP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이 공인 IP를 얘가 밖으로 나갈 때 뭐 공인 IP가 예를 들어서 뭐 128, 16, 뭐 30.7이다 했는데, 이 내부적으로 사설 IP는 굉장히 많잖아요. 이 안에 직원들 많으면 <laughs> 예, 2를 쓰는 사람도 있고 3를 쓰는 사람도 있고 4를 쓰는 사람도 있고. 근데 IP를 하나만 쓰게 되면 이게 다 충돌 나겠죠. 충돌 나니까 그 사이에 이제 포트라는 것을 이용을 하는 거죠. 예. 그게 이제 아까 그림에서 여기 글씨에서 이제 보셨던 5001, 5002, 5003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포트가 뭐 5000, 5001, 뭐 5002, 5003 뭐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고요. 우리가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Next.js나 아니면 Spring Boot로 뭔가 애플리케이션 이제 개발할 때 우리가 이렇게 쓰죠. 이렇게 뭐 어떻게 쓰냐? Localhost Spring Boot 같은 경우에는 이제 8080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Next.js 같은 경우에는 localhost 3000번 많이 사용을 하죠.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내부 네트워크, 내 네트워크 안에서도 뭔가 이제 서버랑 통신을 하는 거죠. 내 컴퓨터가 이렇게 있는데 내 컴퓨터와 애플리케이션이 앱이 있단 말이에요. 네. 앱 간에도 이렇게 통신을 할 때는 포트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Spring Boot나 그 Next.js 개발할 때 이제 서버를 띄우면은 뒤에 땡땡 하고 이런 것들이 붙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subnet mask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아, subnet mask는 요거는 여러분들 모르셔도 됩니다. 애플리케이션 개발자는 잘 모르셔도 돼요. 근데 <laughs> 이게 subnet mask가 어려운 게 뭐냐면은 옛날에는 그 뭐 IP에 subnet mask 설정하세요 하면은 25, 25, 25, 빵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넣었으면 됐는데, 최근에는 또 이제 최근에 아니라 뭐 나온 지는 오래됐지만 이게 CIDR이라는 문법이거든요. 잠깐 잠깐 화면 바꿔서 요 subnet mask를 보시면은 이제 여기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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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뭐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런 문법이 있어요. IP 뒤에다가 슬래시 8, 슬래시 12, 슬래시 16 뭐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subnet mask를 표현하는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방식을 뭐라고 하냐면은 CICDR 저는 그냥 CIDR라고 <laughs> 발음을 하는데요. 모르겠어요. 뭐 CIDR이라고 발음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CIDR라고 하는 게 편해요. 그래서 이제 그 subnet mask를 표현하는 방식이 10.0.0.0에 슬래시 8 이렇게 적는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제 얘가 뭘 얘기를 하게 되냐. 요거 8이 뭐냐. 요 8이라고 있고 12라고 있고 뭐 혹은 뭐 16도 있고 뭐 이렇게 되는데, 자, 그럼 얘는 비트 수를 얘기를 해요. 8개를 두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IP4 상황에서 얘가 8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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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비트죠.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8비트는 1바이트죠. 그렇죠? 요 정도는 <laughs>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겠죠. <laughs> 자, 그래서 여기 지금 8비트죠. 아이고. 여기 8비트죠. 자, 그러면 1을 8개 나열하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네. 요게 뭔가요? 2에 8개니까 2의 8승이잖아요. 2의 8승은 0부터 255까지를 표현할 수 있죠. 그 밑에 그 범위를 생각을 한다면. 2의 8승은 뭐 256 이 정도 되겠지만 빼기 1을 해야 되겠죠. 비트가 8개다. 8개다 8이라는 숫자가 보이면은 여기까지 허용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 범위는 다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10이다. 그러면은 10이면은 비트를 하나, 둘, 셋, 4개가 더 붙죠. 8개. 12에서 8 빼면은 4개니까 여기. 네. 그래서 이 두 번째 영역은 4비트까지가 netmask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포함하고, 첫 번째 여기를 포함하고, 두 번째에도 8개가 있는데, 8개 중에서 4개, 8개 중에서 4개, 4비트, 8, 16까지 이렇게 보시죠. 그러면은 여기 16 빼기 1 하면은 15개. 네, 뭐 앞뒤로 다 합치면 16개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17216에서 17231이잖아요. 예, 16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6이 있죠. 16. 16은 그 8이 16이잖아요. 8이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8비트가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더 해서 약 88. 그러면 결국에는 여기 밑에 있는 것들이 범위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다 문법을 왜 말씀드리냐면은 <laughs> 저도 옛날에 우분투를 이제 서버를 이제 가끔씩 막 세팅할 때가 있는데 가끔 그 네트워크를 이렇게 수동으로 매뉴얼로 이제 설정을 서버 같은 경우에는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케이스에 뭐 윈도우처럼 뭔가 창 열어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텍스트 문서 열어서 하는데 이제 인터넷 같은 데 이제 저도 이제 잘 모르니까 뒤져서 이렇게 한단 말이죠. 예, 그럴 때 이 사이다 문법이 이제 기본이 됐어요. 우분투 서버 같은 경우에. 그래가지고 요 부분 되게 이해하기 힘들었는데 어쨌든 이제 서브넷 마스크 요 사이다 문법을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port forwarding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port forwarding이 이제 우리가 운영 서버 세팅할 때 이제 Nginx에서 뒤에 backend로 뭔가를 이제 호출을 할 때 뭐 세팅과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 지식이긴 한데, port forwarding은 이제 여러 아시는 분들은 뭐 많이 아실 것 같아요. 버추얼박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세팅하셨던 분들은 port forwarding에 대해서 크게 뭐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은데, port forwarding에 대해서 아까도 잠깐 이제 설명을 드렸지만은 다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요게 내 컴퓨터라고 보시죠. 네, 내 컴퓨터고 여기 인터넷이 있고요. 그러면 아까 이제 NAT에서 NAT라는 기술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공인 IP를 중간에서 사설 IP 가진 애가 공인 IP를 이제 획득을 하던데, 그냥 공인 IP를 다 획득을 해버리면은 문제가 있으니 포트라는 것을 이용을 해가지고 각 사설 IP마다 포트, 그러니까 문이죠. 예. 공인 IP의 문이 여러 개가 있는 거예요. 이게 6만 몇 개 될 거예요. 6만 5천 개 뭐 <laughs> 예, 많죠. 예. 그런 포트가 이제 많으니까 우리는 그 포트를 이용해서 이제 밖에 통신을 하고, 인터넷은 이 공인 IP의 이 문으로 답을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인터넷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서버를 세팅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웹 서버라는 것을 세팅을 하는데, 대표적인 게 예전에는 이제 아파치를 많이 사용을 했고, 요즘은 이제 Nginx를 많이 사용을 하죠. Kubernetes라든지 뭐 이런 그 컨테이너, microservice 뭐 이런 게 이제 유행하면서 Nginx를 요즘은 좀 많이 쓰는데, 예전에는 거의 다 아파치였습니다. 대부분 그냥 HTTPD라고 하는 게 아파치를 대표하는 그런 말이었고, 요즘은 이제 Nginx를 사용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웹서버에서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웹서버로 이제 들어왔어요. 예, 들어오는데 보통은 인터넷의 기본 포트는 이제 80 포트죠. 80. 80인데 우리가 이제 HTTPS라는 Secure HTTP를 사용을 하려면은 포트가 433입니다. 대표적인 게 433. 요즘은 80 포트도 잘 안 열더라고요. 예, 80 포트 잘 안 열고 아예 처음부터 HTTPS로 접속을 하게끔 세팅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인터넷에서 이렇게 외부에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예, 들어왔으면은 80으로 처음엔 들어오겠죠. 예, 혹은 443으로 들어오겠죠. 그럼 443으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들어왔으면은 여기에 이제 Next.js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프링으로 만든 백엔드하고 이제 프론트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럼 얘가 이렇게 가야 되고 얘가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이렇게 갈 때 리버스 프록시라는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알아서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보낼 거예요. 보내는데 얘가 같은 서버에 포함이 되어 있다 한다면은 얘 둘을 어떻게 구분해야 될까요? 앱이랑 내 컴퓨터랑 통신할 때도 포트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제 Nginx 웹 서버에서 Next.js로 갈 때는 3000 포트로 가. Spring Boot 앱으로는 뭐 8080 포트로 가. 이렇게 세팅이 되는 거죠. 그래서 Nginx를 세팅한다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이 각각의 서버가 IP가 같을 수도 있잖아요. 예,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트로 구분해서 넘겨주고, 뭐 다를 경우에는 뭐 굳이 포트를 안 넘겨줘도 되지만은 또 그 서버에 <laughs> 여러 개의 애플리케이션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럼 결국에는 구분하는 거는 포트다. 이용을 해서 네트워크 주소하고 IP랑 포트를 이용해서 항상 가게 되는데, 자, 그런데 이제 또 문제가 있어요. <laughs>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요런 케이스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Docker를 이렇게 올리잖아요. 예, Docker. 이렇게 Docker를 올릴 때 Docker를 만져보셨던 분들은 이제 좀 아실 텐데, 내부적으로는 얘가 8080이고 얘도 8080이에요. 이렇게 8080으로 내부적으로는 Docker 내부에 애플리케이션이 돌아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얘는 물리적으로 같은 서버 IP가 같다고 치죠. 예. IP가 같은 서버 내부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외부에서 얘랑 얘랑 어떻게 찾아 들어가야 될까요? 예, 그쵸? 둘 다 8080을 쓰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 서버, 이 물리적인 서버에서는 8080이 하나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도커에 대해서 하나하나 IP를 forwarding 해주면 되겠죠. 예, 변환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밖에서 들어올 때 예를 들어서 8081로 들어왔다. 이렇게 들어왔다. 그러면은 너는 여기로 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로 가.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밖에서 8082로 들어왔다. 그러면 너는 여기로 가. 이렇게 매핑해 주는 거를 바로 포트 포워딩이라고 합니다. 공유기 <laughs> 만져보셨던 분들은 조금 잘 아실 것 같은데, 여러분들 집에 공유기 있으면 공유기 한번 이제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메뉴 중에 이제 포트 포워딩 뭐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네, dynamic DNS를 세팅을 해놓고 외부에서 포트가 뭐 3000번으로 들어왔다 그러면은 내 데스크탑으로 접속하게 한다든지, 요 포트 포워딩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외부에서 공유기 통한 다음에 내 컴퓨터를 킨다든지 끈다든지 뭐 이런 작업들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그 기본적으로 우리가 운영 서버를 구성을 할 때 알아야 될 그 네트워크 IP 지식이 있죠. 예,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본 거고요. 이 공인 IP와 사설 IP, 요거는 이제 꼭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NAT가 뭔지, NAT도 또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왜 알아야 되냐면은, 우리가 이제 내부에서는 사설 IP를 쓰고 있는데, 밖으로 나갈 때는 공인 IP를 이제 공인 IP와 공인 IP에서 할당된 포트를 캡처해서 밖으로 쏜다고 했잖아요. 요게 뭐하고 관련이 돼 있냐면은, 방화벽 설정하고도 또 관련이 있습니다. 방화벽이 들어오는 것만 막는 게 아니라, 밖으로 나갈 때도 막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내 회사 내부의 운영 서버 구성에서 이 서버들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끔 방화벽이 기본적으로 막혀 있을 거예요. 막혀 있는데 이런 케이스가 있죠. 저쪽 회사에서 우리 회사랑 통신을 하려면은 공인 IP가 있어야 되죠. 그런데 우리 회사 내부에 있는 서버들은 기본적으로 공인 IP를 인터넷을 통신을 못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사설 IP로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밖에 있는 회사하고 우리가 API 통신을 하려면은 우리가 받아들이는 방화벽도 뚫어야 되지만은 나가는 방화벽도 뚫어야 되죠. 나가는 방화벽을 뚫는다고 하는 것이 바로 NAT랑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 회사에서 할당한 특정 사설 IP를 가지고 있는 운영 서버가 외부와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NAT를 이용해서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 부분이 막혀 있으면 방화벽을 뚫어야 된다. 그러니까 방화벽이라는 게 들어오는 것도 막지만은 나가는 것도 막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알고 있으면, 그런 지식을 좀 알고 있으면 이게 왜 나가는 게 이게 밖에 쪽 API 통신하는 게 왜 안 되지? 라는 의문을 가질 이유가 없죠. 아, 이거는 막혔구나 <laughs> 라고 생각을 하고 뚫어야 되는 거죠. 뭘 뚫어야 되냐? 방어벽을 뚫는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지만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밖으로 나가는 공인 IP를 획득하고 포트까지 획득을 해서 내보내야 된다. 이런 것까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한번 <laughs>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운영 서버에서 알아야 될 네트워크 지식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